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우리가 생각을 세 번만 하면 살인도 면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왜 제가 생각이라는 말씀을 드리냐. 저 또한 살아오면서 세 번이라는, 세 번쯤 생각을 하며 생각을 해왔더라면 좀 더 아름다운 그런 시간들을 지금까지 세월을 보내지 않았을까 한 생각에서 생각이 납니다. 아마 여지까지 살아오시면서 속고 속이고 후회하고 반성하고 땅을 치며 그 무엇을 생각을 안 해보신 분은 아마 지구 팔십억 인류 중에 생명체는 하나도 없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동식물 어류들도 그렇다고 합니다. 그들이라고 왜 생각이 오겠습니까? 생명체인데 말입니다. 동물이고 어류고 건드려 보십시오. 어떤 반응을 일으키나. 식물 잘라보십시오. 뭐가 나옵니까? 진액이 나옵니다. 그게 우리가 생명의 소중함, 존중함, 눈물입니다. 피눈물, 죽음의 눈물, 한의 눈물. 왜 나를 죽일까? 죽인 사람과 나와는 아무 상관이 없다.
동물고 어리고 우리가 어떤 것은 맛있고 어떤 것은 맛이 없고 그물에 걸려 다 버리던 것도 요즘에는 아주 또 인기가 넘쳐 아우성을. 그래서 얘가 간사하기 짝이 없다는, 하루에도 마음이 열두 번도 변죽 끓듯 끓는다는 것이 첫 번째에서 다섯 번째까지 지배했던 생명체들이에요. 아, 동물들, 어류, 식물들이 하루에 열두 번씩 바뀝니까? 인간들만 바뀌어요, 인간. 그래서 여러분들, 지구가 이렇게 시끄러운 겁니다. 우리 사회, 가정, 주변도 말입니다. 왜? 서로 속고 속이고 물고 뜯고 불신하고 아주 그냥, 예? 괴롭히고 그냥 아마 백 퍼센트 동감하실 겁니다. 뭐 직장, 사회, 뭐 가정, 뭐 나라, 지구촌 전체가 그들을 지배하는 인간들이나 동식물이나 어류나 그들의 세계에서는 그래서 지구가 수조조 경년의 나이가 되지 않았나. 이건 방송하는 저로서도 논리적으로 무엇으로나 있을래 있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생각은 콩밭에 가서 있는 거예요. 지금 생명체들 또한 아, 첫 번째에서 다섯 번째까지 콩밭에 가서 있던, 팥, 팥밭에 가서 있던, 배추밭에 가서 있던, 무밭에 가서 있던, 뭐 그들이 어떻게 살다 왔는지 우리가 어떻게 합니까? 저나 여러분이나 백 년도 못 살고 햇빛에서 백 년도 못 보고 가는 거예요. 올라가는 거예요. 뭐 수, 억경년 뭐 경해니 뭐 지내는데 점이고 뭐가 없어요. 왔다 갔나지 뭐. 예? 먼지도 아니에요 그냥. 혼은 제가 백 퍼센트 있다고. 천체 태양계 우주에 수억만 개의 행성이 있습니다. 뭐가 어떻네, 뭐가 어떻네. 이거는 솔직히 제가 말씀드리는데 돈을 지금 돈에 다 미쳐서 환장, 환장병이 아니야. 돈이랑 뭐 그냥 뭐 이건 뭐 죽음을 내던질 정도의 아주 그냥 뭐 돈 악, 돈 악령, 돈 사탄 마귀, 아, 뭐 돈 욕망이에요. 뭐. 저는 그러다 보니 뭐 내가 뭐, 뭐, 뭔데, 뭐, 뭐가 아니 그 생명체는 일로 안 집어넣고 밑으로 안 빼냅니까? 그럼 밑으로 집어넣고 일로 토해요? 뭐 때문에 그래? 돈이에요, 돈. 비속으로 주둥이만 가서 아, 나 그냥 응? 다음 달에 뭐 백억 같아 어떻게 된다. 아, 실제 가져오지. 조동이만 그냥 예? 한 달 뒤에 안 가져온 지옥이 가지고 천 벌을 받는다고. 예? 이건 저는 이 혼이야기 방송을 하면서 아주 정말 억만 프로 제가 장담한다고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이 천체 태양계 모든 수억만 개의 부류의 행성이 생명체가 존재하는 행성이 제가 있다고 억만 프로 장담하지 않았습니까? 뭐가 어쩌네 뭐가 어쩌네는 있을래 생명체가 될 수가 없어요.
생명체는 제가 지금 말을 하고 생각하고 행동하는 그 자체가 혼입니다. 몸뚱이로 움직이는 거예요. 우리가 인터넷이나 휴대폰 아시지 않습니까? 하드디스크라는 게 있습니다. 조그만해요. 그 혼입니다. 그래서 저는 뭐가 하기야 팔십억 오고 가고 오고 가고 지금 이 순간에도 오고 올라가고 오고 올라가고 하지만 말입니다. 자유이기 때문에 아, 저 사람 뭐 혼만 있고 몸은 없고 그거는 제가 관여할 필요도 없고 할 이유도 없어요. 저는 혼이 일어나는 방송이기 때문에 모든 생명체는 자기의 몸뚱이가 던져지는 게 뭡니까? 죽음입니다. 죽는 그 순간에 혼은 빠져나옵니다. 자기 몸뚱이에서, 육체에서 말입니다. 그래서 제가 혼은 영원히 존재한다고 말씀을 드리는 것이 뭐가 아니 뭐가 얻어되는 분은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밑으로 먹고 위로 쌉니까? 그런 분이서 오세요. 그거는 그래서 제가 돈이라고 아주 수, 아마 수천 번 말씀드렸을 거예요. 돈이 이거는 천체 태양계의 우주의 신이다. 돈이 여러분 반론하실 분이 있으면 오십시오. 아 와서 만나도 저녁을 먹고 무슨 뭐 대화를 나누던가 뭐라 뭐가 필요해요? 돈이 돈. 아 뭐가 뭐 줍니까? 말씀 한번 해보세요. 돈이 그래서 제가 아 신이니 귀신이니 사탄 마귀니 누가 지어놓고 올라왔습니까? 어느 누군가가 하, 내가 신이야, 내가 귀신들 뭐죠? 어? 내가 사탄 마귀 악령 악마 이거 여섯 번째 어떤 인류 인간 사람의 혼에서 나온 겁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이 세종대왕님이 만들어 놓은 이 말을 말입니다. 아유, 자그마한 한반도에서만 한국말 이거 쓰지. 아, 일본 쪽발이들 있습니까? 양키들 있어요? 띵호와 니호와 예? 당나라 군대 갔습니까? 푸틴 있습니까? 그렇듯이 천체 태양계 수만 개의 행성이 있고요. 자그마한 생명체의 지구가 있는단 말입니다. 뭐가, 아, 뭐가 있다면 지금 병란에 전란에, 예? 아주 지구를 콩가루 만들 수 있는 그 형님 동생 왜 못 없어요? 몰라가서 그냥 없어버리는 거지. 아니면 그 만드는 자라 그냥, 예? 없어버리는 거. 이거는 제가 그래서 혼 이야기 방송을, 혼은 생명체가 있는 자들은 혼은 다 존재합니다. 그래서 제가 생명의 소중함, 존중함을 공유하는 거지, 생명이 얼마나 존중합니까, 여러분? 하나예요. 그리고 이거는 뭐 누가 끝, 뭐 천국, 뭐 천당, 지옥, 뭐, 뭐 하늘, 뭐 생명은 여러분 끝나면 혼으로 영으로 그냥 올라가는 겁니다. 더도도도 없는 게 생명체들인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어차피 지구는 수, 조조, 경해를 굴러왔지만 굴러가는 곳에 태어나 올라가지 않을 수가 없어요. 발버둥 아니라 비속으로 연병 지랄병을 하고 돈을 백두산 한라산까지 금계작을 싸놓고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천년 먹은, 예? 산산뿌리 이런 것도 아, 진시황이 불러줘 영원히 아주 그냥 살 것처럼 궁녀들 그냥 그, 응? 삼백 명이나 생매장 같이 그냥 며칠 살고 주고 그냥 묻어버린 거 아닙니까? 막아버린 거 아닙니까? 동굴에. 이렇듯이 인간의 생명체에 아, 그때 진시황 시절에도, 예? 욕망, 망각이 하늘을 찌르는데 지금은 뭐 인간들이 뭐 돈에 이거는 뭐 제가 누가 만들어 놓고 한 거를 지금 쓰고 있는 거예요. 방송을 하고 있는 겁니다. 아, 뭐로 보여요? 다 만들어 놓은 거예요. 미쳤네. 뒤집어졌네. 예? 돈에 거꾸로 처박혔네. 독에. 돈. 뭐가 만들어? 우리가 만들어야지. 우리 같은 자들. 누군가가 이제 올라가면 보겠죠. 당신이 만들어놨냐고. 분명히 만든 자가 있습니다. 혼. 이것도 만드는 거예요. 아, 죽고 나니까 이렇게 혼백이 있구나. 그건 저는 실제 보기도 하고, 제가 왜 혼 이야기 방송을 하면 우리 시골의 선조 제사를 하지 않습니까? 혼이 오는 게 많이 봤습니다. 어릴 때. 불빛이 와요.
쫙 왔다 가신다고요. 그래서 제가 그때부터 육체가 떠나는 순간, 죽음이 끝나는 그 순간 혼이 있구나. 그게 여지까지 살아오면서 혼만이 존재하는구나. 혼이 돈에 미쳐 날뜁니까? 돈을 바랍니까? 혼은 말 그대로 영입니다. 그래서 제가 영의 세월, 세상을 산다고 하지 않습니까? 아주 그냥 진짜 혼이 되고 나니 이렇게 아름답고 누가 지어놓은 천국 천당 같은 그런 기분 또한 누가 지어놨죠. 기분. 아, 더럽다. 이런 거 다 지어놓고 올라간 거예요. 누가 보고. 제가 쓰는 거예요. 여섯 번째 지구에서 말입니다. 돈에 눈이 먼 것도 네가 눈이 머니까 내가 눈이 멀다 서로 그냥 물고 뜯고 그러다 보니 이 지경이 온 거예요. 아, 돈 필요 없어. 당신이었어. 이랬으면 돈이 이런 편은 아마 없었을 거예요. 물물 교환, 물건으로. 야, 이거 할 테니까 바꾸자. 이런. 아마 인류가 탄생에 대해서는 그랬다고 그래요. 물물 교환. 뭐가 있어야죠. 뭐 표가 있어요. 그다음에 뭐 엽전이, 뭐 금환이 뭐 이렇게 나타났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 인류 역사에도 여섯 번째. 근데 그저서 그냥 낫다고 해가든 돈이 나타나면서요. 돈이 그렇게 아주 그냥 진짜 지금같이 혈안이 돼가지고 목숨까지 내던질 정도의 그러진 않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게 얼마 전서부터 아주 그냥 뭐 돈이 뭐, 뭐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돈이 눈이 천리박정 노안이라 이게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아, 뭐가 뭐 그치 그래. 다 인간은 일로 먹고 일로 동식물 어리고 뭐고 어디로 갑니까? 그리고 밑으로 먹고 위로 오십시오. 내 있는 돈 다 드릴 테니까. 말이 안 그제 말씀드렸어요. 천당, 지옥, 천국 갔던 분이 있냐고. 제가 혼 얘기하면서 하면서 확실하게 말씀드린 거는 아직 억만 프로라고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몸이, 죽음이 멎는 한 던져지는 그 순간에 혼은 영원히 존재하다는 말씀을 제가 방송을 수천 번 해서 이 혼도 말입니다. 아주 이승에서 진짜로 사간짓거리인 것들은 혼의 술 한 조각으로 통닭구이에서 혼에 일로에서 일로 빠져나가면 끝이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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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있어요. 우리가 아무리 뭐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이 지구상에 최고 맛있는 게 참치 눈이라고. 그 부위가 다른 부위도 있어요. 히틀러가 그 말씀을 제가 방송에서는 적절하지 않기 때문에 방송을 안 합니다. 개인적으로 만나면은 말씀을 드리지만 말입니다. 그거보다 더 맛있는 부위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는 제가 말씀을 안 드리고 그 맛있는 음식도 시청자 뭘로 먹습니까? 눈으로 먹습니까? 코로 먹습니까? 귀로 먹습니까? 제가 지금 요 주둥이, 조동이로 비속어로 아가리라고 그러지요. 입. 아, 맛있어. 건배! 그냥 고급 양주에 그냥 포도주에 먹어요. 얼마나 맛있어. 오늘 기분 좋다. 이렇게 맛있는 음식을 먹다니. 그런데 그 어디 가서 앉으셔가지고 뭐 할 때는 그냥 그래서 인간들인 것입니다. 돈에 미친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사시는 거랑 같이 정말 지구에 평화의 봄날이 오는 것을 보고 자라나는 후세들의 아름답고 사랑스러운 삶의 모습을 보면서 올라가자 뜻에서 혼이야기 방송을 하는 겁니다. 하여튼 지구의 평화를 위해서 우리 모두가 함께 노력하고 후세들을 위해서 기원드리면서 혼이야기 방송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